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전산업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전산업 주가 최근에 바닥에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이제 현재 가장 핵심 주도주라면 아무래도 조방원이 되겠죠. 조선, 방산, 원자력 관련된 종목이 되는데, 동사 한전산업은 아무래도 이제 한수원, 한전이 있기 때문에 방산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5일 나왔던 이슈네요. 체코 원전 수출 성사, 원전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자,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내용만 말씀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체코 신규 원전 계약이 최종 체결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한 원전 관련주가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번 수주는 2009년 UAE 바라카 원전 이후 16년 만에 해외 원전 수출이다. 동사와 함께 두산 에너빌리티, 한국전력, 한전기술, 한전 KPS, 대우건설, 우리기술, 성광벤드 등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 체코 신규 원전 사업은 두코바니 지역에 1기가와트 원전 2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로서 총 사업비는 약 25조 원에서 26조 원에 예상되고 있다. 한국수력원자력 즉 한수원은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프랑스 EDF를 제치고 지난해 7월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바 있다. 당초 계약은 지난 7일 체결될 예정이었지만 프랑스 EDF가 제기한 가처분 신청이 체코 브루나 지방법원에서 받아들여지며 서명이 중단됐다. 이후 한수원과 발주처인 두코바니2 원자력 발전사 각각 항고했다. 전날 체코 최고행정법원이 가처분 결정을 취소하면서 계약 체결이 가능해졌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이건 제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원전 활성화 행정명령 에너지와 안전 핵심 분야로서 각광받고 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다시 원자력의 시대가 왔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 관련된 모멘텀이 미국에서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웨스팅하우스를 포함해 가지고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건설 해본 적은 없죠. 설계는 할 수 있겠지만은 실제적 건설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슈입니다. 6월 12일 나왔던 이슈네요. 한수원 협력사 미국 공군기지 소형 원전 설치에 원전주 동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한국수력원자력 즉 한수원이 협력 중인 미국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 개발사 오클로의 전력 공급 사업 수주 소식에 국내 원전주가 일제히 급등했다. 동사와 함께 한전기술, 한전 KPS, 한국전력 등 원전 계열사가 주가가 일제히 급등했다. 두산에너빌리티와 현대건설, 우리기술, 서전기전 등도 큰 폭으로 올랐다. 뉴욕 증시에서 오클로가 미국 알래스카 공군기지에 원전을 설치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유럽의 인공지능 즉 AI 산업에서 전력 수요가 향후 10배 증가할 것이라 말하면서 뉴스케일 파워도 오르는 등 원전주가 동반 상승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자, 고점에서 많이 떨어졌죠. 이게 지금 이제 어디서부터 말씀드리면 좀 편할까요? 일단은 우리나라가 이제 체코 원전 관련돼 가지고 무난히 성사될 거 예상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국내에서 이제 정치적인 문제가, 문제라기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좀 분란이 있었죠. 자, 12.3 계엄 사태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다시 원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인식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정말 좀 못 믿겠다라는 인식이 되면서 차일피일 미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제 신정부가 발생이 되면서 그 악재는 마무리된 상태에서 체코 원전 같은 경우도 우선 협상 대상자였는데, 자, 경쟁 기업인 프랑스 쪽에서 태클을 걸면서 잠시 보류됐다가 그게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면서 다시 추진되고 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 대통령이 원자력 시대가 다시 돌아왔다라고 말하면서 전반적으로 원전을 계속 짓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장 강한 업종, 방산주 그리고 조선과 함께 현재 원자력 발전 관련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을 했습니다. 자, 주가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상승에 눌림목 상승에 눌림목 상승, 이렇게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렸습니다. 현재 구간 매물대 구간은 대략적으로 자, 14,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 있습니다. 14,000원부터 16,000원 구간이 있기 때문에 현재 매물대 구간인 거죠. 그리고 N자형 상승 패턴이 상승한 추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 잡으셔가지고 단가를 내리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눌림목에 접근하시면 되고, 신규로 접근하실 분 같은 경우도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 없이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상승한 다음에 눌림목이 나올 위치에다가 플러스 현재는 매물대 구간에 걸렸기 때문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2%대 상승하면서 15,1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는 16,000원가 됐으나 16,500원가 됐고요. 그 위에 17,500원, 18,500원, 19,000원가 됐습니다. 19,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4,000원, 그 밑에 13,000원과 12,000원, 11,000원, 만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44만 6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사고 있긴 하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13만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요. 보험, 투신 현재 입질에 들어온 상태이고 연기금 순매수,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금투하고 연기금 위주로 보시고요. 보험 투신은 최근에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 순매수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84만 5천, 최근에 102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16만 주 정도가 17만 주 정도가 증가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한 달 사이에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는 증가했다. 대차거래는 증가하고 있고요. 자, 공매도는 10% 이상 나왔던 날이 최근에 하루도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도의 공격은 거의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은 4.9%대입니다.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4.96%이기 때문에 다소 신용비율이 높아서 다소 불확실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시가총액은 4,900억 원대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지분율 현재 한국자유총연맹, 네, 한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전. 그래서 한국전력과 같이 거의 30% 정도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합히면은 60%가 되겠습니다. 네, 실적 보시더라도 매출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3,600원대에서 24년도에 3,600원대 큰 차이가 없죠. 영업이익은 260억 원대에서 160억 원대로 감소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150억 원대에서 110억 원대로 감소됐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24년 1분기 때 영업이익 70억 원대 2분기, 130억 원대 3분기, 10억 원대 4분기, 60억 원대 적자전환 됐고요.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75억 원 대비 올해 76억 원 대비 75억 원, 작년과 유사한 수준의 실적이 나왔습니다.
실적은 이제 조금씩 이제 원전 수주 관련된 모멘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실적이 반영됩니다. 물론 실적이 바로 반영되지는 않는 거죠. 어느 정도 시차를 두고 반영하겠지만은 그 관련된 수주에 따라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90%대, 유보율은 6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률 4.3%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다소 약합니다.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356원, BPS는 3,552원이 되겠습니다. 계산하기 쉽게 400원 보면은 10배면 4,000원입니다. 현재 15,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뭐 40배가 조금 안 된다는 거죠. 적정주가 수준은 PER 8배에서 12배 구간이기 때문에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한전 관련된 수주, 그 원자력 발전 수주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한전산업 오늘 종가 15,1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인들하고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죠. 평균 매수단가 14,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3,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 순이익이 25.2% 감소했었습니다. 모멘텀은 체코 신규 원전 수출이 성사됐다. 최종적으로 체결이 됐습니다. 프랑스에서 중간 태클을 걸었는데 해소됐고요. 2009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이후 16년 만에 쾌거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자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72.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91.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는 눌림목권을 활용하라고 기술적 보조 지표도 알려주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16,500원과 18,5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3,000원과 11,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기준입니다. 동사는 발전사업, 운전 정비 쪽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꼭 원자력 발전이 아니더라도 뭐 화력 발전이라든지 다른 발전 관련된 모멘텀도 움직이고 같이 실적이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다시피 마지막 신규 상장, 동사 2010년도 신규 상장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율 90%대, 유보율은 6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콜터미널 회사, 그리고 발전 설비 운전과 장비 운전, 태양광 발전, 수도검침 관련된 사업, 광산 개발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전산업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